안녕하세요, Neelyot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번 시간에는 그 저의 매매 심리 상태에 대해서 어떤 그 원칙이나 이런 것들을 좀 공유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. 켰습니다. <clears throat> 원래는 뭐 보통 제가 그 특정 카운팅을 보여드리고 지금의 시황을 보여드리는데 뭐 잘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현재는 제 생각대로. 생각대로라기보다는 그 어떤 특정 포인트가 깨지지 않, 않고 지금 그 나와야 될 위치에서 나오고 있고, 그 이거는 뭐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거고, 음, 결국에는 큰 변곡점에서만 매매를 하면 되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그 부분만 이제 시작점과 끝점만 알면 됩니다, 여러분들. 파동 카운팅은 뭐 설레발 쳐서 뭐 에이비씨 일, 이, 삼, 사, 오 이거 사실 의미가 없어요. 그것보다 더 큰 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특정 금액을 찍었느냐 안 찍었느냐 이거든요. 뭐 이거에 대해서 배우고 싶으시면 음, 제 단톡방으로 놀러 오세요. 네, 그 일단은 뭐 앞전에 앞서서 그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제 매매 심리 상태에서 이제 공을 한번 드려볼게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이제 그 현물이나 선물이나 다 동일하게, 동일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동일하지만 선물이 더 이 비중을 많이 차지한다고 생각을 해요, 저는요. <clears throat> 제가 이전에 교육방송으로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 이제 간략히 말씀을 드렸는데, 뭐 그런 것들은 제가 이제 좀 시간이 나면은 이제 천천히 진행을 한번 해볼 거고요. 이번 시간에는 이제 심리 상태, 심리 상태나 매매 원칙에 대해서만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, 이것도 엄청 중요합니다. 파동도 파동이지만 이것, 이런 게 지금 그 기본적으로 자기가 베이스가 안 되어 있으면 결국에는 시장에서 털리게 되어 있어요. 진짜입니다, 여러분들. 이, 이 말이 진짜 핵심이에요. 이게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거를 인지를 하시면은 도움이 되실 거고, 아, 뭐 저게 뭐, 그 뭐야, 무슨 원칙이나 이런 게 뭐가 중요해 이러면은 뭐 그냥 다른 좋은 거를 그 시간에 찾아보시길 바래요. 그치만 저는 이런 게 없으면은 매매에서 성공을 할 수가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자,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음, 나는 계획 없는 매매는 하지 않는다. 진입 시에 손절 라인과 익절 라인을 정하고 들어간다. 뭐 여기서 이제 간-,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그 시장이 변동성이 많죠. 뭐 현물도 있지만 선물은 더 심하죠. 선물은 보-, 본인이 스스로 들어가고 그 레버리지에 따라서 손, 그러니까 손실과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, 그게 굉장히 그 시기가 빠르기 때문에 보면은 막 그 어떤 도파민이 되게 분출이 된다고 하죠. 근데 그런 거에 중독이 돼서 무지성으로 막 들어간다거나 그러면은 결국에는 손실을 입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렇다고 해서 그게 뭐 수익으로 발전이 된다고 하면은 어디서 익절 라인을 정하는지 그것도 계획 없이 들어가는 걸 텐데, 음, 결국에는 뭐 여기서 이제 진입 시에 손절 라인과 익절 라인을 정하고 들어간다. 근데 익절 라인은 조금 나중에 정해도 돼요. 이거는 뭐 진입을 하고 그 다음에 특정 비율이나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해서 익절 라인을 정할 수가 있고, 손절 라인은 진입할 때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이거는 진짜 그 우리가 절벽을 만약에 올라간다고 보-, 보자고요. 근데 거기서 그냥 안전장치 없이 올라가는 거랑 똑같아요. 손절 라인을 걸지 않는다면. 이 손절 라인이라는 게 진짜 엄청난 핵심이에요, 여러분들. 이걸 하지 않고 그냥 아, 뭐 마-, 막연히 올라가겠다 뭐 이렇게 되면은 무조건 손실을 입습니다, 여러분들. 제가 이거를 피토해내고 제일 중요한 핵심들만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 경험을 믿고 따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 번. 욕심을 부리지 말자. 너무 앞서 나가지 말고 계단식 상승을 하자. 이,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, 이제 저는 선물 기준에서만 말씀을 드릴게요. 저는 선물을 매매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이게 음, 막 그럴 거예요. 어, 진입을 했는데 만약에 성, 그 수익을 보고 있어요. 근데 이게 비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은 변동성이 있으면은 진짜 막 우후죽순 엄청나게 올라가거나 떨어지기 때문에 뭐 수익을 많이 볼 수도 있는데, 그 라인은 결국에는 세력들이 정하는 거고 본인이 결정을 할 수가 없어요. 예측만 할 수 있을 뿐이에요. 예측만. 그래서 적당하게 그 최소한 값에서 일단은 반익을 날린다던가 뭐 그렇게 할 수가 있죠. 반익을 날리고 하나는 본절로 놔둔 다음에 내가 끝까지 그 <clears throat> 예상하는 목표치까지 가져갈 수도 있고, 그래서 욕심을 부리지 말자라고 제가 적어놨습니다. 한번 지루함도 이겨야 한다. 내가 생각한 구간까지 오길 기다려야 한다. 이게 어떤 그 엄청나게 멋있는 <coughs> 말이냐면은, 선물은 변동성이 심하다고 말씀을 드렸죠. 근데 이 지루함도 이겨야 돼요. 만약에 내가 생각한 금액이 뭐 예를 들어서요, 뭐 사만 불이에요. 근데 사만 이백 불에서 막 놀고 있어요. 예를 들어서. 그러면은 거기서 뭐 변동이 나올 수도 있지만, 내가 생각한 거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그 구간을 기다려야 돼요. 계속. 이래야지 수익을 보는 겁니다. 그리고 만약에 내가 생각한 구간까지 안 왔으면은 그냥, 그냥 편안하게 생각하세요. 내가 뭐 그 예측이 틀렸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. 그래서 계획을 매매를, 그러니까 계획적인 매매를 하는데 내가 생각한 구간까지 오길 기다려야 한다. 이걸 기다리고 참을 줄도 알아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사 번 손절 일 위 <clears throat> 선물 예시입니다. 무조건요. 폭등, 폭락, 손절, 본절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자리를 찾아야 한다. 폭등, 폭등이나 폭락. 폭등이나 폭락을 하면은 진입을 하고 싶죠. 근데 이게 제가 매, 그 계획한 매매인가요? 이건 그냥 결국에는 무지성이에요. 무지성 및 포모. 절대 금지. 그리고 손절이나 본절에 일희일비하지 않는다는 거는 이제 <clears throat> 뭐 손절이 나갔다라는 거는 당연히 내가 금액을 뭐 틀렸기 때문에 손절이 나갔고, 본절은 뭐 그거는 또 어떻게 보면은 스탑 헌팅이라고 해서 나갈 수도 있는 거고요. 이거는 절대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. 이 본절에 대해서는요. <clears throat> 내가 어떤 지지라인이나 저항라인에서 금액을 잡았는데 그 리, retest, retest가 될 수도 있고, 뭐 손절이 나갔다는 거는 당연히 뭐 그 금액을 내가 틀렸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겠죠. 자, 오 번 추격은 하지 않는다. 선물하시면은 굉장히 추격을 하고 싶다라는 그런 감정이 엄청나게 앞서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이거, 이런 것까지 단련을 해야 돼요.
<clears throat> 이런 감정까지 단련해서 자리를 기다리고 매매하자. 이게 진정한 선물꾼입니다, 여러분들. 그 제가 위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계획된 매매를 하자고 했잖아요. 그죠? 근데 어 뭐 그 뭐야 선물 초반에 하는데 뭐 레버리지 있고 뭐 금액 자기가 뭐 시드가 많고 뭐 그래가지고 그냥 아 이거 뭐 그냥 재미삼아 도파민이나 느껴보자 해서 이제 들어갔는데, 이거는 결국에는 그냥 무지성, 무지성이에요. 무지성. 이거는 절대 매매가 아닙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그냥 자리를 기다리고 그 자리에서만 매매를 하고 계속 그냥 무-, 계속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. 그거는. 이게 선물은 기다림의 영역도 필요해요, 여러분들. 육 번. <clears throat> 매매 진입 시에는 어느 정도 손실은 감안해야 한다. 그래야 수익이 발생한다. 공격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. 대신 철저하게 분석해서 매매해야 한다. <clears throat> 그 매매 진입 시에 이게 뭐 그 손실을 입을 것, 그러니까 수익을 볼 거를 생각을 하면은 결국엔 반대급부도 필요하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결국에는 손실을 입을 것도 감안을 해야 돼요. 그래야지 수익이 발생하지. 그냥 뭐 무섭다고 해서 안 들어가고, 음, 그러면은 선물할 자격이 없는 거죠. 음, 결국엔 그런 공부를 더 많이 하고 공격적인 어떤 그런 태세도 가져야 할 필요가 있고, <clears throat> 그 대신 철저하게 분석해서 매매를 해야겠죠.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시드가 녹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<clears throat> 칠 번. 첫 수익 구간에서 오십 퍼센트 익절 이후 본절로 변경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로 운용한다. 나머지 오십, 오십 퍼센트는 수익이 크, 크게 발생할 때 오십 퍼센트 다시 턴다. 뭐 이런 식으로요. 이렇게 시드를 운용하는 건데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선물은 아무리 자기가 맞다라고 생각을 해도 그게 반대로 갈 수도 있는 게 선물이에요. 이게 선물은 절대 백 퍼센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. 그래서 첫 수익 구간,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첫 수익, 첫 수익 구간인데 그게 최소한 먹을 수 있는 그 어떤 금액적인 부분. 예를 들어서 피보나치가 아, 육일팔 구간까지는 무조건 오를 것이다. 그럼 거기서 오십 퍼센트를 일단 털어요. 그럼 일단 수익이죠. 그 다음에 본절로 바꿔요. 근데 본절에서 바꾸고 그 예를 들어서 본절 터치했어요. 그러면은 어쨌든 결국에는 오십 퍼센트 수익을 봤단 말이죠. 아니면은 본절이 안 터지고 그냥 나머지 오십 퍼센트로 내가 정말로 생각한 금액까지 운용을 한다. 뭐 이렇게 돼서 나머지 오십 퍼센트로 뭐 또 나머지 그 반을 또 털어요. 뭐 그렇게 하면은 계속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되거든요. 이런 거를 계속 그 지속되게 지속되게 이렇게 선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런 베이스만 있으시면은 잘 저기 매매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<clears throat> 본절 스탑이 터졌다라는 것은 못하네. 라는 것은 그 라인이 아닐 가능성이 농후하다. 이 말은 이제 만약에 내가 어떤 금액에서 롱을 털고, 아니 롱을 잡고 본절로 스탑이 터졌어요. 물론 아닐 수도 있지만요. 근데 일단 그 가능성이 농후하다라는 거는 그냥 인지 정도는 해주셔야 됩니다. 근데 본절 스탑이 터졌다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이건 저점에서 롱을 잡았을 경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. 뭐 몇백 불 차이로 본절 스탑, 본절 스탑이 터졌다 이건 아니고요. 그러니까 저점에서 잡았다는 거에 대해서 유용을 한 겁니다. 이거는요. <clears throat> 일단 이렇게 이제 제 매매적인 그런 어떤 원칙들을 적어봤는데, 저는 굉장히 여러분들이 성공을 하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한번 적어봤어요. <coughs> 일단 다음 <coughs> 죄송합니다. <coughs> 시황은 인-, 일단 다음에 제가 또 올려볼 거예요. 어떤 특정하게 큰 변곡 구간이 생겼다거나 뭐 그럴 때요. 다음 교육 영상은 그 파동 카운팅을 저랑 실제로 한번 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거예요. 그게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